아니 은호야.
왜?
아니 나 이거 앞에서 튠하고 있는데 뒤에서 말만 하면서 밥 다 먹었어 혼자?
아니 근데 이 sequencer 프로그램이 제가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었으면은 당연히 형 먼저 식사하세요 이러고 제가 했죠.
와. 아니 알고 있었어? 남예준? 먹고 있는 거 밥?
어.
와 나만 몰랐어? 아니 나 배고파 죽겠는데 뒤에서 배고프단 말을 안 하는 거야.
아니 냄새 안 났어요?
그래서 아 동훈아 배고프다 했는데 왜 배고프단 말을 안 하지? 근데 너무 배고파서 얘기하니까 혼자 먹었다.
보고프다요?
와 배신감이 진짜 너무 들어가지고
아니 아니 그 아니 형이 안 시킨다 아, 안 먹는다길래 아, 하나 더 시킬 걸.
그냥 같이 먹으려고 그랬지.
아 그래요?
아 진짜. 그래서 저 지금 닭가슴살 먹고 있어요 여러분.
아니, 하나로 어떻게 같이 먹어요? 형 두 개로 먹어야죠. 김복은 하나 너무 적죠.
됐어 치사한 자식. 배 안 고파요 남예준?
배고프지 지금.
뭐 먹을까요?
그지?
뭐 먹자.
그럼 혼자 김복, 김복을 혼자 먹어?
도둑처럼 먹긴 했어.
와.